여기서 돌면서 쭉 태극기 퍼포먼스를 하면 됩니다. 딱 이렇게 잡아서 여기 이렇게 태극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건감기가 있으면 여기 세 개 있는 데가 이 오른손으로 잡아야 합니다. 여기서 이렇게 빼낼 때부터 우리 처음에 넣을 때도 이렇게 건 세 개 있는 게 이렇게 허리춤에 이렇게 나오게 넣기 때문에 딱 이때 뺄 때 이쪽이 오른손, 무조건 여기는 오른손으로 잡고만 있으면 됩니다. 무조건 오른손으로 계속 잡고 있고, 그 다음에 처음에 여기 에, 테, 해, 테 하고 딱 빠지면은 이렇게 빼면서 양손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탁 뒤로 넘겨서, 그 다음에 일천세에서 에, 해, 그 다음에 옆으로 무한대, 그 다음에 위로 무한대, 그리고 태극기 이렇게 펼쳐서 돕니다. 그냥 가볍게 한번 돌고 다시 왼쪽에서 위로 무한대, 다시 한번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하면 이제 이쪽에서는 파란색이 위로 올라가 있죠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한 오른손으로 두 번 에, 테, 에, 테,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빠져서 이번에는 태극기를 넓게 잡을 거예요. 이렇게 길게 잡아서 이렇게 딱 허리 옆에 딱 잡아가지고 마지막에는 가슴 높이까지 천천히 듭니다. 이렇게 태극기 퍼포먼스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다시 잘 보여드리자면 우선 태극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잘 보일지 모르는데 이렇게 밑에 태극기가 파란색이 밑에 있는 데에서 이렇게 한번 접어 올리고, 그 다음에 여기 긴 쪽을 이렇게 포개서 딱 접으면은, 그리고 여기 건, 줄 이렇게 세 개 있는 거 이렇게 하면 딱 이쁘게 이렇게 접히거든요. 이걸 그대로 이렇게 접어서 허리 옆에다가 딱 넣으면 됩니다. 저는 이게 이렇게 보이게 허리에 딱 접히게 하고, 옷이 이제 있으면 약간 이렇게 덮여지겠죠? 근데 이 태극기 다 보이게끔 이렇게 해서 기공을 하고 마지막에 탁 하면은 에헤 테헤 에헤 테, 그래서 이심새에서 그대로 돌면서 얘를 오른손으로 잡고 옆으로 쭉 펼쳐서 이렇게 짧은 쪽으로 먼저 해서 이렇게 돌려서 뒤로 넘겨놓고, 그 다음에 일천세에서 한번 위에서 한번 쭉, 그 다음에 왼쪽에서 무한대, 네, 오른쪽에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무한대, 그 다음에 오른쪽 밑에서 위로 무한대. 무한대는 뭐 팔이나 그렇게 딱 이렇게 해서 태극기가 잘 이렇게 펄럭일 수 있도록 너무 빨리 돌지 않고 쭉 돌고 왼쪽에서 위로 무한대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반대로 쭉 해서 오른손 잡아가지고 그 다음에 하나 X자로 둘, 셋, 넷 하고 그대로 돌면은 이번에는 길게 잡아서, 길게 잡아서 오른손을 이렇게 계속 쥐고 있으면은 그 다음에 그냥 안 보고도 이렇게 길게 잡을 수 있어요. 그대로 정면 허리 높이에서 쭉 끝날 때 가슴 높이까지 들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유관순 기공 다 모두 다 끝나게 됩니다. 생각보다 동작이 쉽고 어려운 동작이 있긴 하지만 이 태극기 노래하고 이 태극기 퍼포먼스를 한다는 게 굉장히 그 감동을 줘서 삼일절 때 하면은 누구나 가슴속에 감동을 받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